이 기계의 동력을 차단하기 전까지 너무 가까이 가지 마십시오.
그 소문 엄청 빨리 퍼졌네.
오랜 세월이 흘렀는데 나부 단정사의 풍경은 변한 게 하나도 없네요. 우리 비디아다라에게 차올랐다가 빠지기를 반복하는 고해보다 더 그리운 고향은 없죠.
영사 씨도 나부 출신인가?
네, 전 나부에서 나고 자랐어요. 단정사의 이 파도 소리를 들으며 스승님, 동료들과 함께 단약 처방전을 연구했죠. 그런데 세상 일도 덧없어요. 전 단항님처럼 타향으로 먼 길을 떠났답니다. 이렇게 다시 돌아와 옛 풍경을 보니 감회가 남다르네요.
불멸의 거목이 없었다면 풍경이 더 아름다웠을 거예요.
그런가요? 전 불멸의 거목이 보여서 더 장관인 것 같은데.
장관이라고 해도 저건 역병의 흔적이잖아요. 선주는 수천 년간 흉물과 싸워왔는데 불멸의 거목이 다시 자라나는 모습에 다들 불안해하고 있어요.
한 번 심어진 씨앗은 아무리 그 시기를 늦춘다 해도 언젠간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기 마련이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불멸의 거목이 다시 자라난 건 야광의 비전이 다시 나타난 것처럼 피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 씨앗은 선주의 선조가 장생을 추구할 때 이미 심어진 거죠. <laughs> 제가 좀 무심했죠? 단항님과 연경효인은 불멸의 거목 재앙을 직접 겪은 당사자시니 두 사람과 의논하고 싶은 일이 있어요.
영사님, 뭐가 궁금하신가요?
전 연맹의 임명을 받아 단정사에 쌓인 오랜 먼지를 치우러 왔어요. 그런데 나부 단정사는 구습에 얽매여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른 상태더라고요. 좋은 처방을 내리고 싶은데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의견이 있을까요?
제가 비디아다라 족이긴 하지만 곁에 있는 동료들처럼 외부인이나 마찬가지예요. 영사 씨가 내리고자 하는 처방에 첨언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충고드릴 게 있습니다.
나부의 비디아다라족은 오랫동안 단정사와 긴밀한 협력관계를 맺어왔어요. 그 관계 밖에서 단정사의 형세를 바꾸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이 연경, 정무에 대해 잘 모르지만 야광의 비전이 단정사에서 오랫동안 운영되었다는 건 알아요. 그 영향력을 없애고 싶다면 장군님과 대책을 상의해보세요.
알겠습니다. 확실하게 고견을 내주셔서 고마워요. 천궁의 빛의 화살은 불멸의 거목을 벨 수 있을 정도로 위력이 대단하지만 평범한 존재가 자신을 이어가고자 하는 갈망을 끊어내진 못했어요. 운기군이 야광의 비전 잔당을 제거해도 단정사 사람들의 마음까지 잠재울 수 없었던 것처럼 말이에요. 그 점을 깨달은 선주의 선조는 불멸의 거목 현근을 지키는 일을 비디아다라족에게 맡겼지만 비디아다라도 평범한 존재일 뿐이었죠. 삼십 년 전 제 스승이자 나부 단정사의 사정은 그 속에 흐르는 압류를 눈치채고 문제를 근본적으로 바로잡기 위해 노력했어요. 하지만 뛰어난 의술 실력과 달리 스승님은 사람 마음을 다루는 법을 모르셨죠. 단정사 깊은 곳에 숨겨진 악을 제거할 방법을 찾지 못한 스승님은 결국 모함을 받아 주명선주로 쫓겨나셨어요. 그 바람에 저도 별수 없이 나부를 떠났던 거예요. 그때 이 일을 중재하고 유배령을 내리도록 허락한 게 바로 경원 장군이에요.
뭐, 뭐라고요?
잘못 듣지 않으셨어요. 단정사가 이렇게 부패한 데에는 야광의 잔당뿐만 아니라 신책 장군의 책임도 있죠. 어, 표정이 왜 그러시죠? 걱정 마세요. 그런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는 것쯤은 저도 알고 있으니 장군을 원망하진 않아요. 어쨌든 저희 같은 성인에게 사적인 은혜와 원한이라는 건 사치일 뿐이니까요.
영사 언니 왔구나. 한참 기다렸어.
운리, 왜 할아버지랑 같이 안 있고 단정사까지 왔어? 마침 잘 됐네. 소개해줄 사람이 있거든. 이쪽은 연경효위셔.
하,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이젠 훔쳐간 검을 돌려주세요!
<laughs> 무슨 일인지 알겠네. 그럼 소개는 넘어가도록 하자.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설마 계속 날 쫓아온 건 아니지?
하, 전 바쁜 몸이거든요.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검은 안 돌려주는 운리 아가씨처럼 한가하지 않다고요.
할아버지께선 물건은 주인을 닮는다고 했어. 아까 네 검과 교감해봤거든? 근데 네가 근심 걱정이 많아서 검을 쓸 때는 주저하고 검을 쓰지 않을 때는 제대로 들고 있지 못한다더라. 지금 보니 그 말이 사실인 것 같아. 내가 네 비검을 훔쳐간 게 아니라 네가 검에 마음을 두지 않은 거야.
제가 그런 헛소리를 믿을 것 같아요? 주명에서 온 손님이라서 몇 번이고 참았는데 당신은 전혀 고마워하지 않네요. 주명 선주에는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가면 돌려줘야 한다는 상식도 없나요?
이 비검을 봐. 이걸 지금 너에게 돌려준다 해도 넌 머지않아 다른 사람에게 뺏기고 말 거라고. 운기구는 무기를 놓쳐서는 안 된다 라는 말은 들어봤겠지? 물론 지금 검을 돌려줄 수도 있지만 전장에선 상황이 다를 거야. 아휴, 정말 딱한 비검이기도 하지.
돌려줄 필요 없어요. 제가 잃어버린 검은 제가 직접 되찾을 거예요.
다낭, 둘 중 누가 더 강할 것 같아? 뭐라고 하지 마. 진심으로 궁금해서 그래.
음, 두 사람을 떼어놓을 준비나 해.
오늘은 내가 단정사에 취임한 첫날인데 이런 날 싸우는 건 좀 불길하지 않을까?
알겠어. 영사 언니가 싫다면 검을 쓰지 않을게.
그런 뜻이 아니야. 검도 뽑았는데 겨루지 못하게 한다면 둘 다 기분이 상하지 않겠어? 단정사 동천에 아직도 흉물이 나타나고 있다는 보고를 들었어. 아무래도 내 전임자가 단정사에 할 일을 잔뜩 남겨두고 간 것 같네. 승부를 겨루는데 꼭 서로에게 검을 겨눌 필요는 없잖아.
흉물 퇴치? 흥, 진짜 시시해.
흉물을 퇴치하는 건 운기군의 소임이니 영사님이 굳이 말씀하지 않으셔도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일이죠.
너만 착한 척 하겠다는 거야? 영사 언니의 걱정만 덜 수 있다면 난 언제든 검을 뽑을 거야.
두 사람이 이렇게 내 껌딱지를 자처해주니 정말 기쁘네. 그럼 슬슬 가볼까?
다들 준비됐죠? 야광의 비전이 몰락한 후 그들이 기르고 연구하던 흉물은 이곳에 남겨진 채 번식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이 실력을 겨루고 싶다면 제가 심판이 되어줄게요. 십오 분 동안 흉물을 더 많이 퇴치한 쪽이 이기는 거예요.
영사 언니는 예나 지금이나 말만 그럴싸하게 한다니까. 그냥 사람을 부려먹는 거면서.
운미, 이건 모두를 위해서야. 승부를 가려야 한다지만 검을 함부로 휘두르다 누구 하나 다치면 좋을 게 없잖아.
역시 영사님은 사려가 깊으시군요.
어떠세요? 다들 준비됐나요? 전임자가 할 일을 정말 많이 남겨두고 갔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십오 분 동안 흉물을 더 많이 퇴치한 쪽이 더 뛰어난 검객인 거랍니다. 검을 뽑아들 때 서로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영사 언니, 이만 시작해도 될까?
지원 투입. 한 번 더. 아파.
내 의지대로!
이루어지리. 하나가 되리라. 꿈은 이루어진다고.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올라 합동 공연 시작! 아군이 우세하네요.
몇 수나 버티려나? 도약하는 새처럼!
검도 다룰 줄 모르는 녀석이 제법이네.
먼저 점쳐보지. 즉흥 공연!
하늘 위 구름을 캐리! 화려한 공격이지만 급소를 못 맞추고 있잖아. 검을 그렇게 마구 쓰다니 낭비가 따로 없네.
타겟 정찰 한 번 더.
내 의지대로!
이루어지리. 꿈은 이루어진다고. 아.
보검이여 일어나라! 도약하는 새처럼!
지원 투입.
탐색은 이제 끝났어. 검이여 쏟아져라!
헤이!
그래,
방아가 밖으리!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리듬이 흐트러졌나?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몇 수나 버티려나? 내 의지대로!
한 번 더. 이마의 눈으로. 여전하네. 즉흥 공연!
보검이여 일어나라! 도약하는 새처럼!
아군이 우세하네요. 흥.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하늘 위 구름을 캐리!
먼저 점쳐보지. 스텝을 맞춰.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 합동 공연 시작!
내 의지대로!
한 번 더. 하나가 되리라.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도약하는 새처럼! 탐색은 이제 끝났어. 검이여 쏟아져라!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
하늘 위 구름을 캐리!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
몇 수나 버티려나? 내 의지대로!
타깃 정찰 완료. 한 번 더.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분위기가 충 합동 공연 시작! 아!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
잡주를 뿐이로군. 도약하는 새처럼!
각자 위치로. 아군이 우세하네요. 흥.
배지래! 끄드레! 봤지? 내가 이겼어. 네 검술은 정신없고 빠르기만 해. 나부 운기군의 검술도 별 볼 일 없네.
고작 괴물 몇 마리 해치운 걸로 거들먹거리긴.
뭐? 그럼 기회를 줄게. 날 쓰러뜨려봐. 아니면 가지고 있는 검을 전부 내놓으시든지.
절 도발하는 게 목적이라면 끝까지 장단을 맞춰드리죠!
둘 다 제법이네. 하지만 한쪽은 자신이 날쌔다고 생각하며 피하기만 하고 다른 한쪽은 힘이 세다고 생각하며 일격으로 적을 제압하려고만 하니 둘 다 전술과 기술이 아직 부족하군.
누구세요?
나? 단정사에 진찰받으러 온 환자이자 우연히 지나가던 구경꾼이지. 곧 열릴 나부 연무의식의 연무장에서 재밌는 구경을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사람을 치료하는 단정사에서 이렇게 멋진 전투를 보게 될 줄이야. 나부에는 정말 별의별 일이 다 있구나. 그런데 한 가지 제안이 있어. 이렇게 개인적으로 겨루는 것도 좋지만 연무의식의 연무장에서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승부를 내는 건 어때? 그럼 어떤 원한이든 한 번에 해결될 텐데 말이야.
원한이요? 오해하신 것 같은데 저와 운리 아가씨는 대련하고 있었을 뿐이에요.
한쪽은 비검을 사용하고 다른 한쪽은 거대한 검을 휘두르면서 둘 사이에 원한이 없다고? 못 믿겠는데?
어, 비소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용녀님께 진찰은 받으셨어요?
비소? 설마 아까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그분?
요청 선주의 천격장군?
아무래도 내가 나부 선주에서도 나름 유명한가 보네.
그럼요. 대첩 장군이라는 호칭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겠어요.
대첩장군? 너무 자기애 넘치는 호칭 같잖아. 그건 싫은데. 듣자 하니 나부에는 감긴 눈 장군도 있다길래 나도 겸손한 호칭을 하나 만들었어. 바로 산무장군이야. 걱정, 후회, 적수가 없다는 뜻이지. 어때? 이 칭호가 훨씬 낫지?
<laughs> 겸손하면서도 위압감이 넘치는 칭호네요. 연경효위, 운리, 대련이 끝났으면 비소 장군님의 가르침에 감사를 표한 후에 악수하며 화해해야겠죠?
자, 여기 검. 또 다른 사람한테 뺏기지 않게 잘 챙겨. 그리고 이번엔 승부를 못 냈으니 다음에 꼭 제대로 꺾어줄게.
이게 사과하는 태도예요? 아이, 검을 받았으니 이 영경도 신책부로 가서 보고해봐야겠네요. 비소 장군님, 먼저 가보겠습니다. 참, 영사님, 시간이 되실 때 신책부에 와서 저희 장군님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아까 말씀하셨던 은혜와 원한에는 분명 남모를 속사정이 있을 거예요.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비소 장군님. 조금만 늦게 오셨다면 저 두 사람은 제가 피운 미향에 취해 잠들었을 거예요.
감사하긴. 네가 부탁한 일은 전부 처리했어. 약을 품은 용녀의 진찰비로 치는 게 어때?
죄송하지만 장군님이라도 진찰료는 내셔야 하지 않을까요? 단정사 의원의 진찰료는 정해진 가격이 있는 데다 외상이 불가해서요. 게다가 용녀님의 진찰을 기다리는 환자는 수십 년 후까지 예약이 되어 있고요.
그럼 계산서를 신책부로 보내고 저 두 꼬마를 가르친 비용이라고 말해둬. 어쨌든 두 사람을 떼어놓느라 하마터면 진심으로 움직일 뻔했거든. 이제 가서 바람이나 좀 쐬어야겠어. 왔어? 경원 장군을 만나고 몇 시간 동안 곳곳을 둘러본 소감이 어때?
제 생각에 신책 장군은 연무의식으로 강성함을 드러내 나부가 불멸의 거목재앙 이후에도 건재하다는 걸 증명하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데라고 말할 생각이지?
그런데 연무의식 때문에 몰려든 사람들은 불안과 소문의 가장 큰 확성기나 마찬가지죠. 한수만 잘못 두어도 혼란스러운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거리의 웅기군이 경계를 늦추지 않는 걸 보면 그 장군도 이 이치를 아는 것 같더군요. 그 외에 별다른 특이점은 없었습니다.
하, 앞으로 장군을 대면하는 일에서 전 빼주시죠. 일개 종군 의사가 앞에 나서서 두 장군과 담소를 나누는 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요?
저 역시 남 앞에 나서기에 적절치 않은 일을 하고 있죠.
불평들 그만해. 둘 다 멀쩡하잖아. 상대를 만나기 전에 우선 선입견을 버리고 그 사람이 이룬 형세를 보고 판단하려는 거야. 그 형세란 거리 위 웅기군의 모습, 사람들의 평가, 주변 인물들의 행동거지 같은 걸 뜻하지.
군대의 힘은 병사가 아니라 형세에 있으니 형세를 보면 군대의 힘을 파악할 수 있다. 장군님의 말씀 덕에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평범한 말도 네가 얘기하면 알아듣기가 어렵다니까. 어쨌든 이게 내 전투 습관이니 차차 익숙해지도록 해.
경원 장군을 적으로 생각하시는 건가요?
<laughs> 나부 선주를 가장 오래 다스린 장군이니 당연히 적이 많지 않겠어?
참, 장군님, 약을 품은 용녀는 만나고 오셨겠죠? 용녀가 내린 처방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영녀도 손쓸 길이 없다더라. 나더러 맛있는 걸 먹으라고 한 게 전부였어.
그 유명한 약을 품은 용녀에게도 방법이 없다는 건가? 걱정 마시죠. 당시 약속한 대로 장군님을 치료할 방법을 찾아내고 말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았어요.
초구, 죽고 사는 일은 정해져 있는 법이야. 군인이 된 이후 난 남은 생을 선주의 화살촉이 되어 풍요의 흉물을 죽이겠다고 맹세했어. 이 숙원만 이룬다면 앞으로 내가 얼마나 살든 상관없지. 조금 전에 나더러 경원 장군을 적으로 생각하냐고 물었나? 아니, 내 적은 언제나 내 자신뿐이었어.
맛있는 걸 먹어야 한다면 저녁엔 뭘 먹어야 할까요?
하여간 분위기 파악 못하는 녀석이로군요.
너희는 알아서 챙겨 먹도록 해. 난 수년간 만나지 못한 옛 전우와 약속이 있거든.